묵시적 갱신이라고 하게 되면 이제 저희 그 계약갱신과 좀 구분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. 이 계약갱신 요구는 임차인이 계약 종료 육 개월 전에서 일 개월 전 사이에 임대인에게 계약을 갱신하겠습니다 라고 요구를 하게 되면 임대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거절할 수 없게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임차인도 뭐 이렇게 영업하다 보면 그 기간을 넘어가고 임대인도 계약서만 보고 사는 게 아니다 보니 그 계약 기간을 서로 아무 말 없이 넘어갈 때, 이런 경우를 자동갱신 혹은 묵시적 갱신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넘어갔을 때에는 어, 임대료 인상을 요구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.
아, 그러면 어, 그 계약 기간이 이제 문제가 될 텐데요. 어떻게 되나요? 계약 기간은?
묵시적 갱신에 의한 계약은 그 전 조건과 동일한 조건으로 계약을 한 것으로 보는데요. 단지 기간만 일 년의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임대료 인상도 일 년 뒤에는 어, 갱신을 할 때 임대료 인상 요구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.